HDMI 양방향 스위처 베스트 쓰리, 모든 게임기와 호환되는 완벽한 HDMI 스위치. 경이로운 에이트케이 화질 혁신, Vention과 함께하세요. 혹시 피에스포 파이브나 샤오미 티비 박스를 사용하면서 에이트케이 화질의 마법을 충분히 경험하지 못하고 계신가요? 다양한 기기 연결에 불편함이 있으신가요? Vention HDMI 스위처 에이트케이 양방향은 선명한 에이트케이 영상과 풍부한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피에스포 파이브 및 샤오미 티비 박스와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죠. 듀얼 기능 버튼 하나로 두 개의 입력 출력 장치를 쉽게 전환할 수 있어요. 내구성이 뛰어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믿음직스럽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은 컴퓨터 화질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극찬합니다. 또한 빠른 배송과 탁월한 품질에 만족하고 계세요. Vention HDMI 스위처로 당신의 에이브이 시스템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최고의 영상 체험, Vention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콘솔과 피씨 전환이 복잡하고 고해상도 영상이 끊겨서 고민이셨나요? Vention HDMI 이 점 일 스위처는 one 버튼으로 간단하게 피에스포, Xbox, 피씨를 오가며 팔케이 양방향 HDMI 스위치와 다이나믹 에이치디알 기술로 부드럽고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안정적인 사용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그 심플한 기능과 쉬운 사용법에 감탄하며 높은 품질과 스타일리시한 외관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Vention 스위처로 차원이 다른 영상 경험을 누려보세요. 두 기기를 동시에 연결하려면 CableTime 에이치디엠아이를 꼭 확인해보세요. 여러 기기를 번갈아 가며 사용할 때마다 케이블을 교체하는 번거로움, 정말 지긋지긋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는 장치들과 호환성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 저희가 그 해답을 제시해드립니다. CableTime HDMI 분배기 포케이 투 in 원 Out 육십 헤르츠 허브 스위처는 두 기기를 하나의 출력으로 쏙 변환시켜주며 포케이 해상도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손쉽게 해결합니다. 피씨, 노트북뿐만 아니라 티비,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까지 걱정 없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 고객 후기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피에스포 프로와 티비를 연결해봤는데 매력적으로 문제없이 작동하네요. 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CableTime HDMI 분배기로 최상의 연결 경험을 만나보세요.